유튜브에서 초특급을 검색하셔서 구독하기와 딸랑이, 구독하기와 딸랑이를 눌러주세요. 지금 맨 처음에 보내주신 게 보니까 ING 거를 보내주셨어요.
네.
이게 보니까 2014년도에 가입을 하셨고, 이거 지금 누구 거죠? 이게 지금 상품이?
본인 제예요. 나머지 것들이가 이제 돈이 너무 액수가 쌓이다 보니까 어떻게 할지도 모르겠고요. 그럼 이제 새로 가입을 했는데 뭐를 또 섞여서 좀 아무래도 빼야 할 건이 생기는 것 같은데 그걸 못하겠어요.
그건 이제 제가 결정해 드릴 거고요. 이게 2007년에 가입하셨다고?
7년. 네, 7년 4월.
근데 하나 희한한 게 뭐냐면, 어떻게 암 진단비를 안 넣었어?
네. 모르겠어요. 제가 안 하고 이게 남편이 해줬거든요.
아이고, 골 때리네. 이거 암이 없어요. 다 있는데 암이 없어.
아, 그렇군요. 몰랐어요.
이야, 이거 그리고 지금 이거 보험료 이거 굉장히 많이 올라갔을 텐데?
네.
이거 처음에 2007년도에 가입하셨을 때 보험료 얼마인지 혹시 아세요? 그때 당시에 증권이 있으면?
증권이 있을 때, 아유, 보험료가 잘 안 나와갖고요. 액수가 안 적은 상태로 종이가 증권이 나와서요.
네.
그걸 못 받았거든요.
그러면 일단은 그러면 ING 지금 현재 지금 이제 7년 지나갔는데, 이거 지금 보험료 얼마나 내고 있어요?
액수 자체를. 네. 12만 2,263원.
야, 이거 진짜 이거 설계사 골 때리네. 여기 제일 중요한 암은 빼놓고 뇌출혈 급성 심근경색증이라 그래서 더블 포스트 특약으로 좀 넣어놨거든요.
네. 네.
넣어놓고 보니까 그것만 지금 2천만 원 지급되게끔 해놓고 나머지 거 잡다한 거 넣어놓고요.
네.
정작 보장되는 <laughs> 지금 암하고 이거는 쏙 빼놓은 거야. 골 때린 겁니다. 자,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이 보험은 해지할 거예요. 얘는 갱신형이기 때문에 지금 보험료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보험료 엄청 올라갑니다. 그래서
또 여기는 이제 암 사망비가 또 있죠. 이 자체가.
그렇죠. 그거는 뭐냐. 죽었을 때만 나오는 거예요.
네.
죽지 않으면 또 그것도 안 나옵니다. 어차피 계속 해마다 지금 현재 어차피 계속 이제 검사는 하시잖아요.
네.
검사를 했기 때문에 뭐 나중에 뭐 말기암 돼가지고 사망한다거나 그럴 가능성은 아주 희박해요. 물론 여기 일반 사망보험금이 있어요. 일반 사망보험금이라 그래서 3천만 원인데 3천만 원이 있지만 80세까지 80세 안에 사망을 해야지만 3천이고 80세 지나면 어차피 사망보험금도 안 나옵니다. 근데 보험료가 지금 해마다 올라가서 네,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이거 15만원, 16만원 금방 되거든요. 과연 그 돈을 계속 내면서까지 유지할 것이냐? 이건 유지할 수 없어요. 갱신형이 아니라 그러면 내가 유지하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갱신형이기 때문에 안 돼요. 이해하셨죠?
네.
얘는 해지할 거예요. 암, 뇌졸중, 급성 심근경색증이 세트임에도 불구하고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암을 빼놓고 뇌출혈, 급성 심근경색증만 넣어놓고 나머지 다 갱신형이거든요. 이런 거는 가입해서는 안 되는 보험이에요. 이거는 해지할 거예요.
네.
그리고 이거는 현재 지금 보험료 지금 납입을 하고 있으시죠?
네.
네.
계속 올라가고 있더라고요.
계속 올라가고 있죠. 지금 이거는 납입 면제 사유가 뭐냐면 50% 이상 후유장애가 되었을 때는 납입 면제 사유예요. 그런데 50% 이상 후유장애 된다라는 거는 굉장히 힘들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자, 그래서 이제 ING 거는 요거는 해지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게 있어요. 삼성화재 통합보험 슈퍼플러스라고 있어요. 자, 볼게요. 이게 한 달에 보험료가 17만 5천 원이에요.
네, 이것도 올라가요, 맨날.
17, 네, 계속 올라가죠. 이거 볼게요. 이것도 납입 면제는 지금 안 되고 있는 거죠.
네.
그나마 천만다행인 거는 암에 대한 거는 얘는 납입 면제가 현재 되고 있어요. 납입 면제가 되고 있지만 나머지 것들 뇌출혈이라든가 다음에 급성 심근경색증 이런 것들은 지금 전부 다 갱신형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실비 같은 경우도 여기서 실비 갱신형이 지금 많이 되는 거라 이거는 지금 삼성 슈퍼플러스에 들어가 있는 거 지금 실비가 있어요. 요거는 일단 본사 콜센터에다 한번 물어보세요. 뭘 물어보냐면 여기 들어가 있는 실비 있죠? 착한 실손으로 전환이 가능한지 이거를 꼭 물어보세요. 왜냐하면 현재 여기 들어가 있는 실비가 보험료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요. 이게 여기에 지금 삼성화재에 들어가 있는 실비가 보험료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는 실비예요. 그래서 이 실비는 착한 실비로 전환해야 되는데 착한 실비로 전환을 해주냐라고 꼭 물어보셔서 만약에 전환을 해준다 그러면 이건 무조건 전환하셔야 돼요. 이해하셨죠?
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암은 상관없지만 보면 뇌출혈하고 급성 심근경색증 갱신형 그리고 나머지 갱신형 전부 다 돼 있는 거 있거든요.
네.
갱신형은 다 삭제할 거예요. 왜 삭제하냐? 지금의 유병자 건강보험으로 가입해도 삼성화재에 들어가 있는 것보다 보험료는 쌉니다. 그건 무슨 얘기냐? 지금 삼성에 들어가 있는 것 나머지 갱신형들 있죠? 뇌출혈이라든지 뭐 급성 심근경색증, 당뇨병, 5대 장기 수술 잡다한 거 다 지금 갱신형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그 갱신형으로 들어간 건 다 삭제할 거예요.
네.
이걸 왜 해지할 거냐? 지금의 유병자 보험으로 가입해도 보험료가 쌉니다. 얘 갱신되는 것보다 지금 유병자로 가입하는 게 오히려 더 싸요. 이해하셨죠?
네. 그럼 나중에 유병자 가입하면 어디를 다 해야 돼요?
그래서 그거는 제가 해드릴 거예요.
아, 예.
지금 보험료가 이거 감당 못해요. 엄청 올라갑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라인학계 하나 있어요. 여기 보니까 주계약이 4,500만 원이네. 4,500만 원에다가 이거 지금 현재 보험료가 얼마죠? 한 달에? 굉장히 비싸네요, 이거.
비싼 거예요? 안 비싼
당연히 비싸죠. 잠깐만요. 이거 지금 가입을 언제 하셨어요? 2019년 6월 달에 하셨네?
네네네. 이게 15만 8,980원이요. 비경신이에요.
근데 잠깐만요. 내가 한번 봐드릴게요. 이게 결정적인 게 하나 있네. 지금 이거 암으로 진단 확정 시에는 얼마 나온다고 돼 있는 거예요? 이거 9천만 원이에요? 5천만 원이에요?
네. 원래는 1억짜리인데 제가 여기 방금 전에 했던 6천만 원짜리가 하나 더 들어있어서 유사암인가 뭔가가 있어서 1억 5천 넘으면 안 된다기야 9천만 원 한 개래요. 1.5억 있다가 6천 빼고 나니까 9천만 원이 한 개라 해서 9천만 원짜리 넣었어요.
아, 그래요? 이거 지금 납입하실 수 있어요? 보험료? 이거 지금 몇 년 동안 내야 되냐면은, 이거 납입기간 이거는 이제 80세인데, 지금 이제 보험 나이를 59세거든요? 보험기간은 41년이니까 이거 100세까지 가는 거예요. 80세까지 납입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21년 동안 납입을 하는 거예요, 보험료로.
네.
이 많은 보험료 낼 수 있어요? 이거는 보험료 너무 비싸다, 이건 절대 못 가요.
생각
지금 이게 보험료가 얼마죠?
15만 8천 원.
그러면 16만 원 잡고, 1년이면 이거 190만 원 내는 거거든요.
그죠? 16만. 네.
10년이면은 1,900을 내는 거고 20년이면은 3,800, 근 4,000을 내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암에 걸리지 않으면 어떻게 되느냐? 이 돈은 다 날아갑니다. 너무 과다합니다. 이거는 안 돼요.
네.
이건 어떻게 할 거야? 이거는 해지할 거예요.
네. 그럼 생활비를 좀 쓰고 싶어갖고 뭔 일 생기면. <laughs> 그래서 그랬어요.
항상 말씀드리잖아. 생활비를 물론 쓴다는 거는 암에 걸렸을 때 얘기예요. 걸리지 않으면 다 날아가는 돈이라는 걸 꼭 명심하세요.
네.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보험으로 이제 유병자로 제가 가입을 시켜드릴 텐데 지금처럼 무지막지하게 보험료를 16만 원씩 낸다.
네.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라이나 생명 암은 일단은 납입 면제된 건 유지하고 지금 라이나 100세 암보험 있어요.
네.
이거 16만 원짜리 이거는 해지할 겁니다. 아시겠죠?
네.
자, 예스 실속 건강보험이라고 있어요. KB에. 요것도 2019년 8월 달에 가입을 하셨네.
네, 이번 달, 지난달에.
<clears throat> 해약 환급금이 지급이 안 되는 게 아니고 50%, 그러니까 저해지 상품이에요. 얘는 해약 환급금이 없는 대신 보험료가 싼 게 아니고 해약 환급금이 반 정도는 나오는 대신 보험료는 비싼 상품으로 지금 가입을 시켰어요.
제가 3% 질병 후유장애를 갖고 싶다고 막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거 하면서 이거가 좋다고 하고 나머지 이게 마지막에 돈 한 푼도 못 받는다 하던데 그만큼 싸다고.
지금 잘못 알고 계신 게 뭐냐면 일반 무해지 환급형 상품이라고 하더라도 보험료 납입이 끝나면은 해약 환급금은 똑같이 생겨요.
네.
보험료를 납입하는 도중에 해약을 했을 때 해약 환급금이 없는 거지, 보험료 납입이 끝나면은 해약 환급금은 똑같이 생기나 만기가 이거 100세 아닙니까? 100세가 됐을 때는 제로로 떨어지는 거예요. 그게 바로 순수 보장형 상품인데 그 설계사는 이 상품에 대한 기본 구조 자체를 모르는 놈이에요.
네.
그 놈은. 납입이 끝나면 어떤 상품이든 무해지 상품이어도 해약 환급금은 무조건 생깁니다. 아시겠어요?
네.
근데 걔는 해약 환급금도 없고 만기 때 보장되는 순수보장성이라고 하는 거는 얘는 기본 개념 자체를 모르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해약 환급금은 보험료를 납입하는 도중에만 없지 납입이 끝나면 해약 환급금은 생겨요.
네.
그리고 해약 환급금은 생기지만 만기가 딱 100세가 됐다. 막 그때는 해약 환급금 없이 제로로 끝나는 거를 순수 보장성 상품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얘는 50%라고 돼 있어가지고 해약 환급금이 50% 나오는 상품이에요. 이게 지금 21만 2천 원이라는 건 보험료가 너무 비싸요.
제일 싸다고 그러던데.
<laughs> 그러니까 맨날 설계사들이 나한테 욕 들어 처먹는 거예요. 맨날 맨날.
그래갖고 내가 그래서 암보험을 좀 5천 하려다가 빼버렸어요. 내가 너무 부담돼서. <laughs>
그렇죠. 보험이라는 건 그래요. 항상 말씀드리는 거예요. 걸리면은 나오는 거지만 걸리지 않으면 날아가는 돈이라는 거 항상 명심하세요.
네.
그리고 암진단비를 높게 넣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어차피 실비에서 병원 치료비는 다 나옵니다.
네.
이해하셨죠? 근데 KB 실속건강 내가 들어간 거 볼게요.
네.
기본 계약은 지금 1억으로 넣어서 이빠이 다 넣었고요. 질병 사망도 1,000만 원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들어가 있고, 질병 후유장애 2천만 원 넣었고요. 골절 진단비 넣었고, 나머지 것들 암 진단비는 여기다가 1,000만 원 넣었어요. 1,000만 원 넣고 유사암 넣고 5대 고액암 치료비 넣고 나머지 재진단랑 같이 또 넣어놨어요. 1,000만 원. 뇌졸중 2천, 뇌혈관 1,000.
뇌졸중. 뇌졸중이 하나도 없어서 제가 그래서 여기다 뇌졸중 신경을 많이 썼.
그쵸? 뇌졸중 2천에다가 뇌혈관은 1,000 들어간 건 알겠는데 허혈성 심질환 진단비가 1,000 들어갔으면 급성 심근경색증 진단비도 2,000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허혈성은 있는데 급성 심근경색증을 안 넣었어. 그러니까 이건 쉽게 얘기하면 아까 뇌졸중이 있죠.
네.
뇌졸중이 2천만 원 들어가 있으면 뇌혈관이 1,000만 원이 들어가 있는 것처럼 허혈성이 1,000만 원 들어가 있으면 급성 심근경색증이 2,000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네.
없어. <laughs> 뇌졸중보다 급성 심근경색증은 보험료가 4분의 1, 5분의 1밖에 안 해요. 근데 급성 심근경색증을 왜 안 넣냐? 이 설계사는 이거를 빼먹었습니다. 그러니까 뇌혈관하고 뇌졸중, 허혈성하고 급성 심근경색증은 쌍으로 다닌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쌍으로 다니는데 급성은 빼쳐먹고 허혈성만 넣어놓은 거예요. 이런 거 나한테 걸리면 돼집니다.
<laughs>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
뭘 어떻게 해요? 내가 새롭게 설계해 줄 거예요.
네.
KB 실속건강 있죠?
네.
얘는 해지할 거예요. 얘는 보험료가 너무 비싸요.
아, 그래요?
네, 얘는 너무 비싸고 여기에 들어가 있는 것들을 보면은, 그리고 내가 방송에서 여러 번 얘기를 했어요. 이거 만기는 100세까지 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90세까지만 하세요. 90세.
넘어지면 보장 못 받게요?
물론 보장은 못 받지만 어차피 치료비는 다 나옵니다. 치료비는 나오고 진단비라든지 수술비는 물론 못 받아요.
네.
근데 내가 이걸 왜 지금 90세까지만 하냐면 100세까지 했다가 90세 돼서 늙어서 사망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은 살아보지도 못한 10년치 보험료는 내고 죽어버린 거예요. 비싸게.
네.
이해하셨죠?
네.
그리고 어차피 이제 90세가 지나면 앞으로 30년 후인데 그때는 돈에 대한 가치도 많이 떨어지니까 굳이 100세까지 할 필요가 없어요.
네.
100세는 너무 비싸요, 보험료가.
네.
알겠죠? 그래서 지금 어떻게 될 거냐?
네.
아까 삼성 슈퍼플러스는 유지할 거예요. 암은 유지할 거고 나머지 갱신형들은 해지하고 얘는 실비는 착한 실비로 바꿀 건데, 만약에 못 바꾸면 삼성에다가 그대로 냅둘 거예요.
네.
그것도 우리 총무들이 다 진행해 드릴 거예요.
네.
그리고 라이나 생명 아까 납입 면제 되어 있는 거는 그대로 유지하시고, 100세 암보험 가입한 거 아까 16만 거의 한 17, 16만 원짜리 그거는 해지할 거고요.
네. 네. 네.
KB 실속 건강도 해지할 거고, 내가 새롭게 종합으로 하나 설계해서 보내드릴 거고, 만기는 90세에다가 무해지 유병력자로 내가 보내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거 보험료 비싸서 안 돼요. 일단 기본적으로 비갱신형을 내가 하나 보내드릴 거예요.
아, 예, 감사합니다. 비갱신
비갱신형을 일단 하나 보내드릴 거고, 거기에다가 갱신형을 하나를 엎어씌우게 할 거예요.
네.
갱신형을 엎어씌우게 하되 지금처럼 15년 만기 15년 납, 그래서 15년 갱신짜리는 보험료가 비싸요.
네.
왜? 기본적으로 15년 동안은 보험료가 올라가지 않는다는 전제하에서 산출한 거거든. 그렇기 때문에 내가 3년 또는 5년짜리 갱신형으로 최대한 싸게 해서 내가 할 거란 말이에요. 비갱신형 하나와 갱신형 하나 내가 두 개를 해서 안쪽으로는 조금 치중하게끔 해서 내가 보내드릴 거야. 이해하셨죠?
네네.
그렇게 하는 게 최선의 방법이에요.
네.
자, 어떻게 상담해드리니까 좀 어때요? 좀 속이 후련해지셨어요?
네.
다른 거 쓸데없는 거 같은 거 유지하지 마시고, 지금 보험료만 지금 내가 딱 보니까 이거 보험료만 해도 지금 얼마야? 지금 한 달에 한 50 얼마 나오는데?
네, 50 몇만 원에다 70만 원 나가겠습니다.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
네, 보내드릴게요.